네, 서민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송 지금 고발하러 갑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 나누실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사무총장이신 김순환 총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그리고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자문 변호사이신 고일영 변호사님 자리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우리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사무총장이시죠, 김순환님에 대한 소개를 좀 먼저 드려볼까 하는데 어마어마하십니다. 예, 삼십이 년 전통의 시민단체를 이끌고 계시는 사무총장님이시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캐릭터라는 용어를 최초로 쓰셨네요.
네.
네, 어우, 대단하십니다. 최초 맞으시죠?
네.
네. <laughs> 이천이 한일 월드컵 휘장 사업권을 홍콩 씨피피 코리아에서 당당히 대한민국으로 가져오신 분이시고요. 또 그리고 리마, 일명 세계 라이센스 산업협회에 천구백구십삼 년 대한민국 최초 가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문화 콘텐츠 및 저작권법의 대부로 알려져 있으시네요. 아, 사무총장님 어마어마하십니다.
아니요.
네, 이 다 이 프로필 제가 맞게 말씀드린 거예요.
네네네.
네. 자, 그리고 우리 고일영 변호사님께서는 여러 가지 또 우리 소송을 또 맡아주시고 계시잖아요. 또 자문을 또 해주시고.
예, 예.
네. 혹시 간단하게 프로필 소개를.
아, <laughs> 지금.
네. <laughs> 네. 일단 잘생긴 우리 변호사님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 그 주제입니다. 아, 저희 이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말이 칼보다 무섭다. 아, 요거 좀 절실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사실 이 악플이 요즘 사회적 대두로 지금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특히나 뭐 최근에는 좀 안타까운 좀 일이 있었죠.
음.
우리 설리 씨가 또 이 스스로 이제 목숨을 끊는 일도 있었고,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악플들, 이 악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리 또 고발이 좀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고발하러 갑니다에서는 우리 사무총장님께서 이 악플에 대한 고발을 많이 진행을 하셨는데, 설리 씨 문제만큼이나 이제 대두가 되고 있는 악플들, 이 악플 문제로 또 고발을 또 같이 또 진행을 해주셨잖아요. 어떤 고발이 있을까요?
네네.
네. 네.
버닝썬 최초 제보자 김상균 씨에 대한 악플, 그 다음에 임블리에 관계돼 가지고 했던 악플, 그 다음에 최근 치유에 관한 동국대 총장에 대한 개인정보법 위반 고발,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는 진행 중에 있지만은 기업에 대한 어, 조그만 중소기업 인터넷 쇼핑몰 사의 그 제품에 대한 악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네. 지금 이 고발들은 민원인들이, 그러니까 또는 이제 그 악플로 인해서 피해를 보셨거나 피해를 입은 기업들로부터 의뢰를 받고 고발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종의 기업이 피해를 입은 악플도 있지만은 거꾸로 소비자에 대해서 악플을 했다고, 그게 이제 악플이라고 딱 단정 지을 수 없는 부분이지만 악플이라 해가지고 고발하는 그런 형태.
예. 아,
그래서 양쪽 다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 입장에서는 가장 냉정하게 판단할 수가 있죠.
예. 아, 네. 자, 그리고 이 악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우리가 그냥 내 그 개인 의사를 표현한 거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자칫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고발이 되게 되면 이게 범죄 행위가 돼서 처벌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변호사님?
예, 악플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전형적인 그 죄명이 명예훼손입니다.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명예훼손 같은 경우는 민사소송으로 처리를 하는데, 우리는 이제 형법에 규정돼 있다 보니까 기업 입장에서 고객 길들이기 수단으로 쓸 수가 있어요.
네. 아, 고객 길들이기.
예, 그러니까 그 제품에 대한 하자 같은
음, 그렇죠.
어.
거를 실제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뭐 예를 들어서 자기 블로그랄지 이런 데 올려서 사람들에게 알렸다.
네. 예. 네.
그랬을 때 그거를 명예훼손이랄지 이렇게 해서 걸 수가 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 형법은 허위 사실을 그렇게 유포하는 것도 처벌하지만 진실을 유포하는 것도 처벌을 해요.
네.
좀 이상하죠.
아니, 그러면, 야, 아니, 예를 들어, 지금 아까 앞서 말씀하신 대로 가짜뉴스나 또는
음.
예.
악의적으로 뭔가 폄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리는 건 문제가 되지만, 아니, 사실을, 예를 들어, 제 엠씨 잘생겼다. 제가 올렸는데 그것도 문제가 되냐 이거예요.
그건 명예훼손이라고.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보죠.
<laughs> 네, 네,
법적으로 보시면 이제 변호사님이 이야기하신 게, 예를 들어서 사자분이 전과 기록이 있어요.
네, 네, 네,
전과 기록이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사석에서 이야기할 때 한 사람하고 이야기하면서 아, 그 사람 전과 기록이 있다. 그러면 큰 문제가 안 돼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이제 한 사람 이상, 두 사람 있을 때 그 말을 하면은 지금 변호사님 말씀대로 명예훼손에 해당됩니다.
네. 아, 같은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당사자가 창피하다거나 아니면 뭐 불쾌하다거나 모욕감을 느꼈다거나, 아, 그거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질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모욕감을 느끼면.
아니, 그거는 뭐, 그러니까 그, 그 사람에 대한 뭐 사회적 평가가 저하되는 거, 그게 이제 명예훼손으로 보는데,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감추고 싶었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말을 했을 때 명예훼손이 다 돼요.
그러면요. 아닌가요? 네. <laughs> 네. 음, 네. 그렇죠.
어떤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 제품에 대해서 나는 이런 이런 점이 불만이다.
음.
그런 거를 썼을 때 그거를 명예훼손으로 걸어도 빠져나오기가 만만치 않단 말이에요.
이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러니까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악플이 될 수도 있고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인터넷은 정보통신부에서 지금 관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그 정보통신보호법이라든가 뭐 개인정보보호법이라든가 이런 규정이 있지 않을까요? 요거는 악플이 될 수 있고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 이런 기준치가 있을 거잖아요. 간략하게라도.
그런 기준을 세운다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은 언론자유 침해 문제도 나올 수 있거든요.
예. 아, 또 언론 자유침해.
그러니까 지금 그 댓글을 실명화하자 했을 때 가장 크게 반대하는 게 언론 자유 침해가 될 수 있다.
예. 예.
그러니까 누가 썼는지를 알게 되면은 사람들이 자기 검열이라고 하죠.
예. 예. 네.
그렇게 해서 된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는 논리가 가장 큰 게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정보통신부에서 댓글에 뭐 악플이냐 선플이냐 기준을 정하고 하게 되면은 그 자체가 정부가 개입하는 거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언론 자유 침해로 바로 직결될 수가 있어요.
음. 예. 음. 지금 저희가 치유에 관련해서 동국대학교 총장에 대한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으로 예, 위반했다 해서 고발하셨잖아요.
음, 음.
요 내용 부분 좀 한번 잠깐 설명을 해주세요.
그 이 내용은 음, 고발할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치유에 대해서 어, 개인정보, 상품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하자가 있다, 그 부분에 대해 이의제기하고 항의를 하는 것은 그것은 소비자의 권리입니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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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 가지고 악플이다 해가지고 따지면 그것은 기업이 시대에 뒤떨어진 생각이에요. 그러나 그 대표자의 인권을 가지고 부모나 지인들, 가족들 가지고 비난하거나 이런 악플은 범죄 행위거든요. 그런데 이 동국대 같은 경우에 치유의 대표를 가지고 동국대를 나왔니 안 나왔니 이런 정보를 동국대에 다니는 조교가 깔판이라는 계정을 갖고 있는 악플 운영자들한테 이것을 제보했어요.
예. 아. 네. 그냥 알려준 거예요. 이분에 대한 신상을.
예. 신상을 알려준 거죠.
이야.
그러면은 대학의 지금 졸업생들, 재학생들, 그 다음에 휴학생들 자연스럽게 다 노출된다.
음. 네. 그냥, 그냥 잘 노출돼 버리는 거네.
예.
이, 이건 노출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변호사님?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고리타분하지만 법조문을 <laughs> 읽을 수밖에 없는 <laughs> 상황이 같습니다.
실제로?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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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잠깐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정보보호법에 보면은 제이십구 조의 안전조치 의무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민감한 정보들이 많잖아요.
네. 음. 예, 예.
그런 것에 대해서는 그 개인정보가 분실되거나 유출되지 않도록 내부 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뭐 기타 조치를 취해야 돼요.
예.
동국대 사건에서 이제 문제되는 거는 그 개인정보에 대한 접근 통제 및 접근 권한을 제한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교 그 교직원이라 해서 모든 정보를 볼 수 있다. 그건 아닌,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예, 예.
그러니까 조교는 너는 어디까지만 볼 수 있다. 네 아이디로 들어오면.
예.
그리고 이제 개인정보 열람하는 것도 다 기록을 해야 돼요.
네.
개인정보보호법에서 하지 마라.
음.
금지 행위가 있는데 이 조교와 관련된 거는 뭐냐면은 오십구 조 삼 호에 정당한 권한 없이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유출해서 그 오십구 조 위반이고, 동국대학교는 안전조치 그거를 위반해서 안정성 확보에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아서 정보를 유출당한 자예요.
네.
조교가 자기 권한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 개인 학생들의 정보를 빼돌렸다.
네.
그랬을 때는 이제 학교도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죠.
아, 속해 있기 때문에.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어 지금 동국대학교 총장을 고발하게 된 게, 이제 저희가 공문을 보냈을 때 차장선에서 이제 답변이 왔는데 그쪽 동국대학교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네.
총장이 알고 있느냐, 음. 보고를 했느냐.
네.
그래서 본인들이 알고 있다, 보고했다. 근데 저희가 판단하기는 거짓말로 판단돼요.
아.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저희 시민단체가 공문을 보내면은 국무총리실이든 다른 공공기관이든 전부 장 이름으로 그 회신이 옵니다.
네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만 유독히 정보처장 이름으로 왔어요.
아.
그래서 반문하니까 자기들이 이틀 동안 거쳐서 회의를 했어요. 답변이 온 게 총장 명의로 나갈 수 없습니다. 이유는 처장 이름으로 나가도 되는데 왜 굳이 총장 이름으로 나가야 되냐.
네.
이게 말이 지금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죠.
그렇죠. 아니, 거기 그 대학교를 총괄해서 대표하는 사람은 총장이잖아요.
예, 총장 명의로 저희도 공문을 보냈으니까.
예, 예.
그러면 총장 명의로 답을 하는 게 맞는데 왜 처장 명의로 하느냐.
그렇죠.
답은 딱 하나예요.
예.
왜? 처장도 문책 사유가 됩니다. 그걸 관할하는 거, 정부 관할을 하는 사람이 처장이죠.
그렇죠. 정보를 관리하는.
그러면 이걸 총장한테 보고했을 때 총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총장한테 보고가 안 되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처장선에서 그냥 끝내려고 무마하려는 의도가 보이네요.
예, 끝내고 그 밑에 실무자들끼리 대충 얼버무리고 아주 쉽게 말하면 싸가지 없는 짓거리죠, 우리가 보면.
예. 예. <laughs> 야, 이 참 잘못 걸렸습니다, 처장님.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총장님한테 알고 있느냐 그런 의미로 고발 조치를 할 수밖에 없었고, 어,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얼마 전에 전 그 법무부 장관 딸의 생활기록부가 유출이 돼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컸지 않습니까?
네.
이거 대학교에서 똑같은 형태거든요.
네.
그것도 가장 이 그 정보에 민감한 사항을 조교가 유출시켜가지고 그것을 악플 다는 사람한테 건네줬다. 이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에 대해서 그것도 유월 달에 피해자가 학교에 항의를 했고, 그런데도 그때 항의에 답을 한 게 어, 조사 중에 있고 지금 뭐 이것을 명확하게 하겠다.
예. 네. 네. 네.
그래 놓고 그 이후에 아무 연락도 없다가 조교가 전화가 왔는데 이 피해자한테 어떤 전화가 왔냐, 다른 사람 이름으로 핸드폰으로 협박을 하다시피 했답니다.
네.
사과하는 게 아니고.
왜, 왜 이런 고발을 했느냐?
어, 왜 이런 거 가지고 하, 학대, 아니, 그때는 고발한 게 아니고 학교에 이의제기를 한 거죠.
네.
이 정보를 왜 이렇게 관리가 소홀했냐 하니까 학교 측에서 그 조교한테 이야기를 했을 거고, 그러면 조교가 사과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네네. 그렇죠.
그런데 저는 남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해가지고 피해자한테 좀 심한 협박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 피해자가 그래도 참고 대학 측에서 본인한테 어, 공개적으로 총장님 명의로 사과할지를 알았, 어, 알고 기다렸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이제 우리한테 제보를 한 거고, 우리가 동국대학교 측에 공식적으로 공문을 보냈고 그것을 처장 차원에서 끝내버렸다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너무나 분개할 수밖에 없고,
사과할 줄 알았는데, 예. 음. 네. 예. 네. 지금 이게 비단 동국대학교의 문제가 아니라 큰 대학들에는 정말 한 해 졸업생 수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 중요한 정-, 개인정보를 그냥 이렇게 흘린다라는 거는 문제가 크게 될 수 있으니 이게 정말 이번 사건이 굉장히
요번을 계기로 모든 대학이나 심지어는 고등학교 정보를 담당하는 분들이 각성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야지 이게 그냥 넘어갈 상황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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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고발하면서 보면은 이거에 대한 처벌이 강하지가 않아요.
그, 그 처벌 부분은 좀 제가 변호사님께 여쭤볼게요. 지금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우리 악플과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정보법 위반, 그러니까 이제 신상 털기라고 하죠, 일명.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범죄 행위를 저질렀을 때 형사처벌 수위는 어느 정도 될까요?
개인정보보호법상으로는 아까 말했듯이 조교처럼 유출했을 때는 법정형이 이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그 이제 대학같이 관리를 소홀히 해서 이렇게 유출이 됐다.
네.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법정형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실제로 처벌되는 수준이 이보다 훨씬 낮습니다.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민사소송, 이제 집단소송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쇼핑몰이랄지 포털 사이트에서 정보가 유출됐을 때 소송단을 모아가지고 하는데 그 인정되는 금액이 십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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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론 기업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몇만 명 되니까 부담이 되겠지만 한 십만 원 내외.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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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이 솜방망이 처벌이니까 사실 뭐 이거에 대해서 굳이 이 판례를 안 들어봐도 아니 뭐 그냥 뭐 어디 가서 뭐 그냥 처벌 조금 뭐 혼나면 되지 뭐 이 정도 선에서 끝날
예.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조국 딸이 생활기록부 유출돼가지고 그거 수사한다 하고 나서 지금 한 말도 안 나와요.
분위기인데요, 완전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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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 전 법무부 장관이 사퇴를 했으니까 할 부분이 아니고 이게 굉장히 큰 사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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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사실 이 국가적 차원에서도 엄청난 사건이에요. 정보 유출이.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게 지금 오도 가도 없어요. 어디가 있는지. 그리고 또 이 동국대학교 이 부분에도 걱정스러운 게 언제 언론에 곧 뭐 나온다고 하는데 언론에 나오더라도 이게 과연 얼마나 가느냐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수사가 들어갈지 그것도 의심스러워요.
네. 음. 음.
우리나라는 이제 손해액을 자기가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쇼핑몰에서 내 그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 핸드폰 번호 뭐 이런 게 묶여서 빠져나갔다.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당신 그래서 손해가 얼만데?
음.
물어봐요.
음.
그러면은 뭐 실제로 자기가 그거 도용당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자기 이름으로 뭐 대출이 거기 나갔다거나 그런 경우라면 손해를 뭐 입증하기 쉽겠지만 대부분은 자기 정보 유출됐을지도 몰라요.
음. 아, 많죠.
근데 손해를 입증하라 그러면은 뭐 기분 나쁜 거 빼놓고는 없어요.
네. 더더욱이 이걸 어떻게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그 동국대학교 총장 고발할 거는 그 입증 자료가 다 있어요.
네, 네. 음.
그 조교가 그거 올려놓고 지 자랑하는 글까지 문자로 에스엔에스에 내가 올렸다는 그런 그 내용들까지 있어가지고 명확하게 이게 떨어져요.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그 피해자가 이의제기를 했을 때 학교 당국에서는 비공식적으로라도 총장님께서 불러가지고 피해자한테 어, 사과를 해야 되고, 왜 그러냐면 책임자로서 의무 아닙니까 그게?
네. 네. 음. 그렇죠. 사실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처장에 대해서는 어떤 문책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전혀 없어요. 지금 그리고 그 답변도 최근에 왔는데 오고 난 다음에 조교 면직했다.
음.
그리고 학교 다녀요. 그, 그 친구는 지금.
예, 예, 예.
우리 그 가끔가다 이메일 날라오죠.
그렇죠. 이메일 오죠.
그 당신의 정보가 언제 털렸다, 뭐뭐 털렸다, 가끔 날라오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게 그냥 기업들이 착해서 보내준 게 아니라 개인정보보호법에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사 조 보면 개인정보 유출 통지해가지고 그 개인정보 털리면 털린 개인정보 항목, 그리고 유출된 시점 경위, 그 다음에 유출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정보 주체가, 그러니까 피해자가 할 수 있는 방법 등에 관한 정보, 그리고 피해 구제 절차, 그리고 피해가 발생했을 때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알려주게 돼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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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알려졌어요?
아니, 그것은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어, 유월 달에 알려주고 메일로 보냈어요. 그것도. 이게 이제 저한테 왔는데 그걸 메일로 딱 보내놓고 땡입니다. 피해자한테 알아서 하라는 거죠. 일종의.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는 이제 그 이 법 조항에 있는 역할은 다 했다. 조치는 다 했으니 문제 없다. 뭐 이, 이런 거잖아요.
음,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 예방을 해야 되는 게 없- 아니고 음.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통지.
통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내용만 해가지고 자기들이 수사하고 있고 조사하고 있고 철저하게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 이게 끝이네요.
이때 당시에는 그 조교를 찾아가지고 면직시켰다는 내용도 없었어요.
네. 네.
계속. 그리고 우리가 공문을 보내니까 그때서 답변으로 면직시켰다.
네. 야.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네.
그 법을 피하기, 피해가기 위해서 동국대학교 정보처. 아니 무슨 얘들 장난하는 겁니까?
정보처에서 그냥 자기 처리했다.
어떻게 총장님 명의로 대단히 미안하게 됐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이런다. 이게 와야 되는 거지. 아니 범죄를 은닉한 부서에서 어떻게 이걸 한다고 이런 답을 보내요? 이건 도둑놈 십보죠.
그렇죠. 말씀을 들으면서 이게 좀 떠오르네요. 기본적인 이 윤리가 안 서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그것도 교육기관이에요.
예.
교육기관에서 이런 짓을 하면은 다른 데서는 당연히 해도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오히려 이렇게 우리 법적 절차를 밟았다라는 게 마치 그냥 응당 자기들은 이거에 대해 조치했으니까 끝. 이거보다는 말씀하신 대로 우선적인 사과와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특히나 여기 이, 이 동국대학교 사 학년까지 다닌 학생이에요.
네. 네.
그거에 대한 정보를 학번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유출을 시켰으면은 이건 당연히 이 처장이 할 부분이 아니고 학교 차원에서 이 부분은 조사를 들어가야 되고 학교 차원에서 총장 명의로 사과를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지금 제대로 된 학교입니까 이게?
그럼 지금 현재 이 피해를 입으신 그 손 대표님인가요?
예.
그분은 지금 어떠, 어떠세요? 지금 현재 상황이?
어, 유월 달부터 그게 유출돼 가지고 심지어는 어느 정도, 아, 대학교 졸업도 못했네?
네. 예.
그 이게 문, 뭐, 그 문화, 예, 그리고 문창과인가요?
아, 그런 식으로 비아냥이 되고 있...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예.
그런데 거기 다녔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럼 국어 선생이나 하지 뭐하러 지금 이거 옷, 옷 만들어 가지고 파느냐.
아. 그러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개인 신상이 털리고 신상이 털리면서 그분에게 집중적으로 악플이 달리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용을 가지고 음식 재료로 사, 쓰는 거죠. 그래가지고 음식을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재료를 누가 제공했냐? 조교로 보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학교는 꼬리 자르기를 하는데 학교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지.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문제를 방조한 정보처장은 당연히 문책을 받고 관리 잘못한 사람들에 대한 줄줄이 문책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어떻게 그 문책을 받아야 할 대상이 시민단체에서 말하는데 시민단체를 무슨 호구로 합니까?
네.
아, 병신으로 하냐고. 시민단체, 시민단체에다 범죄인이 답을 하는 이런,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어요. 저희가 뭐 어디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 아무리 공문을 보내고 잘못됐다고 지적하면은 거기 장이 답을 하죠. 이런 건 내가 지금 삼십이 년 동안 하면서 처음이에요, 처음.
지금 이제 화두가 이제 악플에서 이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까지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쨌든 간에 이제 이 빌미 하나를 통해서 자기들은 이거 하나 뭐 잘했다 잘못했다 이거 하나만 가리면 되겠지만 실질적인 피해자는 그 악플에 시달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사실은 이제 악플 얘기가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데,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동국대학교에서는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총장님께서 이제는 답을 하셔야 될 때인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이 악플 이제 좀 정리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면 개인정보보호법이 굉장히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 그보다도 더 대두가 되는 게 악플이잖아요.
그렇죠. 네.
인신공격.
음.
요거 이제 어떻게 법적으로 좀 규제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규제한다는 게 이제 뭐 어찌 보면 지금 현 상황에서 최후의 수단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그 악플에 대해서 고발을 하면은 상당히 수사기관도 힘들어합니다.
네. 아, 네네.
최소한 몇백 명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 인적사항 다 확인해서 조사하고 이제 다 해서 고발하는 사람 피해자 입장에서도 댓글을 다 선별을 해야 돼요.
음, 네. 아,
그러니까 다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해자를 데려다 놓고 너 뭐 무슨 피해 입었는지 다시 다 확인해봐.
아니, 한 번 보는 것도 속상해 죽겠는데 그걸 다시 보면서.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중에 댓글 중에 고발할 사람을 골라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 작업 자체도 피해자한테 이 차 피해가 그대로 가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재판할 때도 증인으로 나가야 될 때도 있고, 우리가 민사소송을 하더라도 시간은 상당히 오래 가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 과정에서 피해자가 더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피해를 입은 거에 대해서 네. 처벌해달라고 했는데 그 처벌이 되기, 그 밝혀지기까지 또 한 번의 상처를 두 배, 세 배 더 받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내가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무슨 요구를 해서 처벌해서 그러면 가서 댓글에 이러이러한 요구를 해서 나 상당히 힘듭니다.
예. 음. 네.
그걸 또 수사기관에서 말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그게 만약에 이제 정치재판으로 가서 하면은 법정 가서 또 말해야 되고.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고발하러 갑니다가 이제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럼 총장님, 이게 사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고발한다는 게 법의 그 심판을 좀 그 요하는 거잖아요.
네네.
청에서 좀 이런 부분을 좀 그 처리해달라는 건데, 만약에 그 법이 법 테두리 안에서 이 피해자들을 보호해주지 못한다면, 그럼 이 법 규제를 만들어 달라라는 또, 또 다른 또 뭐 청원이라든가 요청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또, 예, 예.
그렇죠. 국회에 요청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법에 고발을 하고 호소하는 게 법률적으로 법을 꼭 적용하는 것보다도 그 과정에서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네네. 네.
그 고발했을 때 상대편이 그걸 인식을 하고 그 잘못된 점 부분에 대해서 서로가 그 협의가 들어가면은 취할 수도 있어요.
네.
그 사람들을 꼭 벌 주는 것보다도 그 과정에서 인지를 하고 진짜 피해자한테 본인들이 사과도 하고 일부 보상할 부분이 있어 해주면은 그걸로 무마하고 끝날 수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동국대 총장님 같은 경우는 전혀 모른단 말이에요, 본인이.
네.
그러면 악의적으로 피해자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음. 네.
근데 총장님이 알아가지고 이건 잘못됐다 음. 지적을 하고 지금 피해자를 불러가지고 이만저만 해가지고 학교 차원에서 이것은 다시 조사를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두 번 다시 없도록 할 테니 이런 부분은 어, 심사숙고 해줬으면 좋겠다.
네. 음. 음.
이러면 피해자, 우리 또한, 피해자 또한 이걸 법적으로 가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가장 중요한 게 동국대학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너무 우리가 지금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이 악플을 달고 이런 부분이 뭐 언론에 터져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생소하게 안 느껴져요, 사람들이.
음.
그래 만성이 돼가지고 이게 범죄인지 뭔지 대학이나 이런 당국에서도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인지를 못해요. 어, 시기만 지나면 끝이다.
네. 자, 그러면은 좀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어쨌든 이 악플은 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좀 사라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이 만약에 꼭 법적으로 처벌을 한다거나 또는 이제 뭐 보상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좋겠지만, 사실은 그 피해자분들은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싶은 거잖아요.
가장 크죠.
사실은.
예.
그런다 그러면 이거를 나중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런 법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그분들이 돈으로 보상한다 이런 것보다는 그 댓글 밑에 그대로 다시 본인이 미안합니다. 왜 우리 어릴 때 보면 잘못하면 반성문 쓰라고 그러잖아요. 초등학교 때.
근데
그런 느낌으로 좀 다시 그런 걸 쓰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
좀 사회자님이 그 말씀 하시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인색한 게 사과입니다.
네. 네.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하다 보면은 저희도 이제 시민단체 하면서도 그런 부분이 저희들이 귀책 사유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까지 오면서 저희가 두 시간 이상을 안 걸려요.
음.
사과합니다. 왜?
네.
우리가 모든 것을 완벽할 수는 없어요.
네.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타 민원인들이 인정하는 게 저희는 과감하게 그 상황을 봐가지고 설사 그 중소기업이라고 해도 그 부분이 잘못됐을 때 우리가 확인이 돼가 인정하면은 어, 때로는 대기업 편도 듭니다.
음. 음.
보면은 저희를 속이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나 만약에 저희가 그 과정에서 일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잘못됐을 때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린 두 시간 이내에 확인이 되면은 사과를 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사과를 하고 나면은 우리도 시원하고 그리고 문제 풀어나가는데 아주 간단해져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우리나라 대체적으로 보면 사과하는데 굉장히 인색합니다.
네.
그 사과가 돈이 듭니까? 뭐가 듭니까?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엠씨 최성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뭐 마음고생이 많으실 텐데 지금 그 어떠십니까? 지금 심경이?
어, 되게 좀 속상하죠. <laughs>
아, 네. 지금 어떠셨어요? 처음에 그런 이제 악플이 달리고 그런 내용들을 보셨을 때 좀 뭐 왜 내가 이런 일을 겪어야 되나라는 생각을 좀 하셨을 텐데 어떠세요?
그때는 좀 정말 뭐 이렇게 말하면 너무 우울하지만 '아, 세상에서 사라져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었죠.
아, 네. 지금 그래서 이제 다행히 이제 우리 그 총장님하고 이렇게 같이 고발을 하셨잖아요. 혹시나 이제 우리 그 동국대학교 측에 바라는 게 이- 있으시거나 또 어떻게 또 일이 진행됐으면 좋겠다라는 또 생각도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네. 어, 저는 사실 좀 되게 이제 어, 놀랐거든요. 왜냐면 이제 악플을 쓰는 사람들은 뭐 그래도 흔히들 말하는 이제 뭐 직업이 없거나 집에만 계시거나 뭐 약간 그런 사람들이 뭐 악플을 쓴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저랑 관계가 없는 그런 분들이 악플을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물론 저랑 일- 일면식은 없지만 저희 학교 후, 어떻게 보면 후배가, 그리고 조교라는 직위를 가지고 있는 정상적인 교육을 받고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일반인이 그렇게 좀, 음, 좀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나, 그 행동이 얼마나 저에게 상처를 주는지에 대해서 아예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재미로 하나의 가십거리와 하나의 오락으로 누군가를 비난하고, 그 비판이 아니라 정말 비난하고 사생활을 파헤치고 인격적으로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이렇게 공격을 한 거에 대해서, 인신공격을 한 거에 대해서 되게 조금
네.
음.
좀 놀랍고 제 마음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학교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앞으로는 저 같은 피해자가 다시는 나타나지 않도록 어, 앞으로는 저 같, 앞으로는 저 같은 피해자가 나타나지 않도록 이번에 일을 잘 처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마음 잘 추스리고 꼭 고발이 잘 세상에 귀감이 돼서 악플러들이 사라질 수 있는 그 세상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너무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고요. 아, 세상의 모든 악플러들에게 외치겠습니다. 예, 모든 분들께 사과하십시오. 예, 이제 악플러들이 사라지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상식과 원칙 그리고 정의를 위한 진실을 찾아 지금 고발하러 갑니다. 자, 지금 고발하러 갑니다.